좋은 아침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일 절 어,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어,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이 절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되 삼 절 다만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사 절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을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오 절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을 수리하라 하였으나. 자, <clears throat> 요아스가 왕이 되어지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동안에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여호야다가 죽고 나면은 변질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역대하의 기록에 보면 여호야다가 죽고 나자 젊은 귀족들의 영향을 받아서 우상숭배의 길에 빠져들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또 하나님의 교훈 아래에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어, 여러분, 참된 신자는 하나님 말씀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매일 말씀의 교훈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신자이고 참으로 복된 신자입니다. 자, 요아스가 재임 초기에 가장 신경을 쓴 것은 성전의 보수였습니다. 성전은 이미 솔로몬이 세운 때로부터도 백삼십 년이 지났고요. 특별히 바로 전에 아달랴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고의적으로 성전의 많은 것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대대적인 보수가 필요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요아스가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재임 초기에 성전 보수의 마음을 쓰게 된 것은 그가 성전에서 육 년 동안 숨어 지냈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성전이 어떤 곳인지 가장 잘 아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어, 성전은 그에게 너무 소중한 어, 피난처였고 동시에 가슴 아프게 많이 퇴락한 것을 어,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가 겪었던 경험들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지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또 보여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요아스는 어, 성전 수리를 위하여서 어, 먼저 제사장들에게 어, 이제 자기가 어, 이제 기거하는 곳에서 성전 수리 헌금을 걷어서 그것을 성전 보수에 사용하도록 했는데요. 성전 수리 헌금으로 거둘 수 있는 재정 세 가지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첫째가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 성전에 바치는 인두세를 의미합니다. 둘째는요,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장자의 경우 혹은 서원한 사람의 경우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니까 그 <laughs> 자기의 몸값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은을 이야기합니다. 셋째는 자원하여 드리는 모든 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자발적으로 성전 수리를 위해서 드리는 헌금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모아서 성전의 대대적인 보수를 하라고 명령했는데요. 자, 육 절 한번 볼까요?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 아니하는지라. 칠 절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팔 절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들에게 은을 받지 아니하고 성전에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돈을 걷는 일과 성전을 수리하는 일에 책임을 맡겼는데 일이 정말 지지부진하게 진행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의 진행이 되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왜냐고 하면 일단 돈이 잘 모이지도 않았고요. 또 돈을 걷는데 별로 관심도 없었고요. 또한 보수하는 데에도 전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사실은 어, 이렇게 모든 일들이 지지부진하였던 것입니다. 어, 역대하의 병행 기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쨌든 돈이 거두어지지도 않고 수리가 되지도 않자 요아스 왕은 제사들을 책망한 후에 이 돈이 들어오는 것과 또 보수공사가 진행되어지는 일선에서 제사장들은 물러나게 하고 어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이 일들을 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어 제사장들 손에 헌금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성전에 헌금을 드리게 하고, 또 그 돈을 어 성전을 수리하는 전문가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직접 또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어 이 중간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렇게 백성들의 그 물질이 전문가를 통해서 바로 집행되어지는 구조로 바꾸고 나서 성전 보수가 힘있게 일어나는 것을 보여 어, 어 이제 이어지는 본문에서 보여주는데요. 이것은 교회, 그러니까 성전은 이제 교회를 상징하잖아요. 교회가 보수되어지고 개혁되어지는 것이 성직자들의 주도만으로는 효과도 적고 잘 되지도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요. 어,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온 성도들이 같은 마음으로 해야지만 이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단지 성직자들은 어, 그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말씀을 이렇게 대언하는 그 통로로 세움 받은 어, 성도이고요. 어, 어, 다른 모든 성도들도 동일한 성도로서 하나님을 또 나의 전문성 또 나의 헌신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어, 이렇게 성도입니다. 우리는 모두 성도이고요. 우리는 모두 어, 사명자입니다. 우리는 모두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보수하고 개혁하는 일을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아스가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는 말씀 앞에서 우리가 평생 주의 교훈 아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하고 결단코 교만이 결단코 잘못된 어떤 그 만남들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요아스가 겪었던 그 어린 유년 시절의 그 경험이 그로 하여금 성전을 보수하고 개혁하는 데에 온 마음을 쏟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모든 경험들과 상처들이 도리어 하나님 나라 확장에 유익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일은 단지 성직자의 일이 아니라 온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각자 투명함과 각자 전문성과 각자 한 마, 같은 마음으로 함께 이루어져 가야 하는 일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